네, 오늘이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일요일, 예, 산촌 농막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바위 밑에 고드름이 많이 이렇게, 예, 달려 있네요.
이거 던져봐, 던져.
고드름 풍경이 참 보기 좋습니다.
같아.
어, 저 위에는 또 우뚝 솟은 소나무가 또 있고요.
엄청 크다. 봐봐, 하나, 이거 과일 깨봐.
밑으로 고드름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
나중에 봐.
아, 보기 좋습니다. 고드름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칼싸움.
아이들도 참 좋아하는 고드름입니다.
엄마. 하나, 둘, 셋. 호랑이 이겼어. 응.
아, 저 위에는 또 눈이 덮여서 하얗게, 에, 눈이 쌓여 있네요.
얘도 아까 칼싸움이네. 우와. 얘 쳐봐, 얘.
산촌의, 에, 마을들의 전경이 참 한적해 보입니다.
세 개야, 세 개. 얘 엄청 세.
에, 계곡에는 물소리가 잔잔하게 들려오고요.
약하네, 생각보다 얘.
저 멀리에 산들도 참 산마루가 형성되어서 참 보기 좋습니다.
얘도 엄청 좋아하니까. 쟤, 쟤 엄청 큰 애 공격하고.
오늘은, 어, 농막 근처에, 어, 산에 있는 고드름의, 에, 모습들을 탑재해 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